손. 그렇지. 뛰어. 앞들어.
솜솜이가 엎드렸다.
뛰어. 손. 옳지.
이제 저.
먹어. 먹는 뭐?
너무 큰가 봐.
구름 야우토다. 응? 오, 잘 먹네, 우리 조금은 잘 먹네.
자, 엄마가 이거 주는 동안 솜솜이가 빗을래? 아니면 이거 솜솜이 주고 있을래?
응.
그래.
그렇지. 그렇지.
응, 아예 엎드려 잘했네. 엄마 빗질하는 동안 주고 있어. 알았지?
자, 손, 옳지. 자, 그렇지. 예.
그렇지.
엄마, 그렇지.
엄마 빗질하는 동안 솜이가 주고 있어야 돼.
응, 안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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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엎드려도 했네.
그렇지, 알죠. 그렇지.
아이고, 잘했네.
<laughs> 아이고, 잘하네.
우와, 또 먹고 싶어?
응.
조금만 해?
아, 이거
잘라줘야 된다.
잘라.
이렇게 큰 걸 한 번에 다 준다고?
응.
와우.
조금은 큰 거 다 먹어.
큰 거 진짜 다 먹네. 자, 너도 큰 거 먹어봐.
따따따.
큰 거는 싫어?
응. 큰 거 다 먹어. 큰 거 다 먹어. 조금 너무 큰 거를 다 먹어요.
좀. 이놈의 털은 끝도 없이 나오네.
손, 옳지.
<laughs>
조금 안 들어.
솜솜이가 엄마 도와주니까 엄마 너무 편하다. 아니, 이거. 아니, 너무, 너무 많이 줘. 솜솜아, 엎드려도 안 하고 주는 거야?
조금 안 들었잖아. 조금, 응.
이게 엎드린 거야? 애매하게 엎드렸는데?
조금 손 닦아 다 먹어요.
조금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해?
아니, 조금은, 아니, 여우도 두다.
그래?
알았지? 여우 저기. 우와. 응.
또 줄 거야? 헉, 너무 많이 주는데. 또 주는 거야? 세상에.
냥.
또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어머나. 우리 쪼꼬미 오늘 개 탔네. 솜솜 이제 그만 주자. 너무 많이 준다. 이러면 밥 안 먹어.
<laughs> 조금은 팬더처럼 먹어.
쪼꼬미 뭐라고? 아, 팬더처럼 먹고 있어.
팬더처럼.
웃기게 먹어?
응. 탁, 탁, 펑, 탁, 옳지. 여우 또 턴나다.
<laughs> 그래, 여우도 손하자. 쪼꼬미 이제 그만하고 빗질 그만하고 내일 또 하자, 빗질을. 알았지?
여우, 이거 내 여우 거야.
새침대기 냉청냉청 써미네 거미 탱이 여우. 쏘미네 곰이탱이 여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바.